하이엔드 설계로 하이엔드 라이프의 격을 올리다. 품격이 남다른 프리미엄 주거용 오피스텔 천안두정역 벨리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49C타입 모델룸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49C타입은 전용 면적 49.78제곱미터, 총 9호실로 거실과 주방, 욕실과 침실 2개, 드레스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디귿자형 주방 설계로 공간 효율성을 강화했고요. 확장형 드레스룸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 넓은 수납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품격을 높여줄 프리미엄 오피스텔 천안두정역 벨리온의 트렌디한 내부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디지털 도어 락을 열고 들어오면 깔끔하게 정돈된 모던한 느낌의 이 밝은 현관이 반겨줍니다. 그러면 이곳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부터 살펴볼까요? 바로 여기 입구 왼쪽에 위치한 신발장인데요. 보통 오피스텔에는 1인 가구나 2인 가구가 많이 거주하시잖아요. 그런데 이 신발장은 2명 이상이 사용해도 될 만큼 굉장한 수납력을 갖췄습니다. 필요에 따라 선반의 높이를 내가 자유자재로 조정할 수 있어 장부츠나 레인부츠의 보관도 가능하고요. 신발장 외부에는 전신경까지 있어 외출 전 옷차림을 체크하기에도 제격입니다. 그리고 바닥 타일을 좀 보시면 회색빛이 도는 화이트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내구성이 좋은 인조 대리석 디딤판을 시공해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더했습니다. 청소도 아주 편리하겠죠? 그리고 여기 뒤쪽을 좀 보시면 아파트에나 있을 법한 중문이 시공되어 있는데요. 중문은 외부 공기를 차단해 열 효율을 높여주는 데다가 외부 소음과 시선으로부터도 자유로워 더욱 프라이빗한 생활을 가능하도록 해줍니다. 그럼 현관을 지나면 어떤 공간이 나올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중문을 지나면 가장 먼저 제 왼쪽에 욕실이 위치해 있는데요. 와, 정말 넓습니다. 욕실에는 비데가 설치된 양변기, 세면대 수전, 선반형 레인 샤워기와 코너 선반 및 욕실용 액세서리 일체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천안두정역 벨리온의 욕실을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욕실은 고급 호텔처럼 감각적인 공간 설계로 시설물들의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 썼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이 거울입니다. 겉면에 은은한 간접 조명이 더해져 욕실을 더욱 분위기 있고 감성적인 공간으로 연출해줍니다. 또 세면대 수전과 욕조가 분리되도록 투명하고 고급스러운 샤워 칸막이 유리를 시공했습니다. 세안이나 샤워 시에도 공간을 따로 사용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욕실을 항상 건식으로 유지하시기에 편리합니다. 게다가 칸막이 유리문을 열면 다른 오피스텔의 욕실에선 보기 힘들었던 반신욕이 가능한 화이트 톤의 반신욕조가 시공되어 있는데요. 이곳에 몸을 눕히면 하루 피로가 아주 말끔히 사라질 것 같습니다. 호텔에 와 있는 듯한 기분이 드는데요. 천안두정역 벨리온이 가진 프리미엄이 정말 어마어마하죠?
욕실에서 나와 맞은편을 바라보면 첫 번째 침실이 있습니다. 가로 세로 폭이 약 2.6m, 또 2.2m나 될 만큼 굉장히 아늑하면서 디럭스한 편인데요. 제 뒤로는 이렇게 개방감이 좋은 큰 창이 위치해 있어서 환기까지 걱정이 없습니다. 그리고 창호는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단열에 참 유리하고요. 마감재도 깔끔해서 매우 고급스럽습니다. 모던한 느낌이 물씬 풍기는 LED 등을 시공해서 언제나 밝은 실내 공간을 연출해주는데요. 1인 가구는 이곳을 손님방이나 서재 혹은 취미방, 비디오룸 등으로 꾸미셔도 아주 잘 어울릴 것 같네요. 첫 번째 침실을 나와 복도를 따라 걷다 보면 이렇게 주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대세로 꼽는 디귿자형 주방인데요. 디귿자형 주방은 공간이 넓어 조리가 편리하고요. 메인 조리대와 싱크볼, 식탁까지의 동선이 짧아 주방 생활을 더욱 편하게 만듭니다. 그럼 주방에 들어갈 다양한 가전가구를 살펴볼까요? 천안 두정역 벨리온은 1인 가구는 물론 2인 가구와 신혼부부 입주민들을 위해 생활에 필요한 모든 가전가구를 기본으로 설치했습니다. 가장 먼저 큰 그릇은 물론 소형 주방 가전을 보관할 수 있는 싱크대 상하부장이 보이고요. 수납 공간 많으면 많을수록 좋죠? 그 옆으로는 여러 가지 요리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3구 하이라이트와 고급 환풍구까지 있습니다. 특히 이 하이라이트는 요리 후에 청소가 간편하고 일산화가스 배출이 없어 혹시 있을 가스 사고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 옆을 좀 보실까요? 여길 보시면 냉장고와 냉동칸으로 나뉘어진 꽤 큰 용량의 빌트인 냉장고가 있습니다. 다양한 음식의 보관이 가능할 정도로 내용도 굉장히 디럭스한 편입니다. 또 깊고 넓은 사각 싱크볼 덕에 설거지나 조리 시에도 물이 튈 염려가 적어 늘 깔끔한 주방 상태를 유지할 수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이 구비돼 손님 접대는 물론 2인 이상의 가족이 식사를 하시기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어떠세요? 천안 두정역 벨리온의 주방. 누구나 한 번쯤 꿈꿔봤을 그런 로망으로 가득하죠? 이번엔 주방 옆에 복도 수납장도 한번 살펴볼까요? 아까부터 이 공간이 대체 뭘까 궁금해하신 분들 꽤 많으실 텐데요. 이렇게 이곳에는 자주 세탁이 어려운 아우터나 핸드백, 모자까지도 새 것처럼 유지시켜주는 스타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이 스타일러도 기본 제공되는 품목입니다. 천안 두정역 벨리온의 배려가 집안 곳곳에서 묻어나죠? 그리고 이렇게 복도 끝쪽 문을 열어보면요. 요즘 생활가전의 필수품이라 불리는 세탁기와 건조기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탁기는 18kg, 건조기는 16kg의 대용량으로 일상 빨래는 물론 간단한 이불 빨래도 가능한 데다 이렇게 세탁 후에 바로 건조가 가능한 세탁 공간까지 별도로 있어 보다 깔끔한 실내 생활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천안 두정역 벨리온에는 정말 없는 게 없네요. 그리고 이 벽면을 좀 살펴보시면 스마트폰과 연동되는 최첨단 월 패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혼자 사는 1인 가구에게는 정말 제격이겠죠? 이 월 패드는 전기와 조명, 가스 등을 원격 무선으로 제어할 수 있고요. 경비실 호출과 통화, 방문자 영상 저장 기능까지 가능해 방범과 방제 기능까지 탑재했습니다. 자, 이제 좀 더 안쪽으로 가볼까요? 복도를 따라 걷다 보면 이렇게 너른 거실이 나옵니다. 여러분, 혹시 오피스텔인데 이 정도로 넓은 거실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정말 놀라울 정도로 넓고 깔끔합니다. 가로폭이 약 5.3m나 될 만큼 거실이 굉장히 넓은데요. 제 뒤로는 이렇게 큰 창까지 나 있어서 주방에서 조리하신 뒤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볕이 충분히 드니까 거실에 앉아 햇빛 샤워를 해도 좋겠죠? 그리고 거실은 가족들이 다 함께 사용하는 공간인 만큼 천안두정역 벨리온은 내부 공간 설계에도 아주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제 위쪽으로는 한여름 더위도 걱정 없을 시스템 에어컨과 거실을 좀 더 특별한 공간으로 꾸며줄 라인 조명에 공기청정 환기 시스템까지 있습니다. 은은한 조명 덕에 온 가족이 편안하게 머물 수 있는 공간으로는 전혀 손색이 없겠죠. 그리고 이 바닥도 보시면 일반 장판이 아닌 강마루 바닥으로 시공되어 있는데요. 소음에 강할 뿐더러 청소도 간편하고 또 모던하고 고급스러운 실내 인테리어 효과까지 톡톡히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공간을 소개하겠습니다. 가장 큰 크기를 자랑하는 아늑하고 깔끔한 메인 침실입니다. 드레스룸을 포함해 총 길이 약 5.2m에 달할 만큼 굉장히 넓은 공간인데요. 앞으로는 너른 창까지 있어서 채광도 아주 좋은 편입니다. 게다가 여길 좀 보시면요. 한여름 더위에도 끄떡 없을 정도로 냉방 효율이 좋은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돼 있습니다. 한여름 열대야에도 방에서 숙면을 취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침실에서 가장 크게 눈에 띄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창문과 드레스룸이 서로 마주보고 있다는 점입니다. 의류 보관은 아무래도 습기 관리에 취약하잖아요. 창문과 드레스룸이 맞통풍되니까 이곳에선 의류 관리가 훨씬 수월합니다. 그럼 이번엔 드레스룸 내부를 한번 자세히 살펴볼까요? 보통 오피스텔에는 드레스룸까지 갖춰져 있는 경우가 드문데요. 아마 내부를 보시면 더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렇게 드레스룸 도어를 열면 드레스룸의 내부가 한눈에 들어오는데요. 기본 의류는 물론 겨울철 계절 의류, 가방, 이불 보관까지 가능할 정도로 수납 공간이 넓은 게 특징입니다. 1인 가구는 물론 다인 가구의 입주민들도 마음에 쏙 들어 하시겠죠? 아마 이런 게 바로 벨리온만이 만들 수 있는 공간 특화가 아닐까 합니다.
당신의 삶의 깊이를 더해줄 프라이빗한 생활 공간, 트렌디함을 담은 럭셔리한 공간 설계, 시간이 흐를수록 빛나는 소유물의 가치를 바로 세웁니다. 천안의 품격을 높여 여러분에게 감격을 안깁니다. 천안두정역 벨리온이 선사하는 하이엔드 고품격 프리미엄 라이프를 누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천안두정역 벨리온 49C타입을 안내해드렸습니다.